여름 다 먹고 다 먹는 얼마 안
김장 다 했습니다. 완성된 김치. 귀촌에서 텃밭을 가꾸느냐고 배추를 좀 심었는데 배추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도 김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 배추값이 너무 비싸서 금배추잖아요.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해야 되겠어요. 무는 참 잘 됐어요. 배추는 안 됐는데. 동네 사람들 좀 막 몇 포기 뽑아줬는데 배추는 별로인데도 무는 참 잘 됐어요. 아, 한번 뽑아봐야 되겠어요. 안 됐어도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벌레가 많이 먹었네요. 이거는 상태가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는 좋으네요. 큰 거는 뽑아서 남들 많이 줬어요. 너무 크면 맛이 없다 그래서 이런 거는 남들 많이 줬어요. 올해는 무가 왜 이렇게 잘 됐는지 요렇게 요렇게 무가 커요. 엄청 크죠, 무가.
무가 이렇게 좋아, 잘 됐으면. 배추를 다 뽑았더니 이렇게 많네요. 배추가 한 사십오 포기, 오십 포기 될 것 같아요. 육십 포기를 심었는데 거의 자라서 그런지 뭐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두었다가 겉절이 해 먹으려고요. 무가 한 육십 개는 되는 것 같아요. 배추를 다 절궜더니 이렇게 많아요. 이게 몇 폭인지는 안 세어봤는데 이게 어느 정도 다라가 큰 거냐면은 이렇게 일반 다라 폭이 두 배예요. 우리 옛날에 목욕 다라처럼 깊어요. 아주. 이런 다라에다가 이렇게 많이나 해놨어요. 이게 두 식구 먹을 김장김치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무가 이렇게 크고 엄청 크죠. 무가 엄청 커요. 이렇게 무가 이렇게 많아요. 무도 세보지는 않았지만 오륙십 개는 되는 것 같아요. 남 줬어 주고 많이 뽑아 먹었는데도 이렇게 많, 많아요. 네, 겉절이 해 먹으려고 아홉 포기 남겨놓고. 놀래, 놀랍네요. 내가 농사를 지었지만 올해 가장 뒷산에 가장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김장을 버무려야 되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절거 놓고 내일은 김장을 하겠습니다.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지금 김장을 하는데 아침 일찍 배추를 씻어놨어요.
나도 그거는
배추가 이게 한 사십 포기 돼요.
아무도 안 뜯었어.
사십 포기 돼가지고 엄청 많네요.
현관에 시켜봐.
양념이에요.
이거 뭐, 뭐 가는 데가 이거 어디 나오던데.
생새우.
네. 테라스에서 날이 오늘 너무 좋아서 테라스에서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올라와서 거야?
전에 같았으면 안에서 거실에서 했는데 오늘은 그냥
이거 이제 여기다 놓고 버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테라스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 좀 이런 거 얘들도 정리 좀 하고.
지금 김장 양념을 버무리는 거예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남편이 버무려줘요. <laughs> 올편이하고. <laughs> 전 등치만 뻗지 일을 못해서.
내가 요리 좀 잘하는데 힘이 들어서 근데 허리가 아파서.
아, 요, 아니, 버무리는 거는 남편이 해주는 걸로 했어요. 응. 워낙, 워낙 양이 많아가지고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서 올편이랑 오빠가 와서 이렇게 넷이서 하고 있어요.
남편이, 남편이 해주는 걸로. 진짜 잘 됐다 그래.
음,
사람들이.
오빠는 서서 가만히 있는 거야.
음, 진짜 올해 금배추인데 너무 잘 돼가지고 무도 배추도 너무 잘 돼가지고 육십 포기를 심었는데 거의 다 잘 돼가지고 혼자, 우리가 먹기에 너무 많아가지고 두 집에서 나눠 먹기로 했어요.
어.
뭐, 먹음직스럽게 지금 잘 비워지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속만 넣으면 김치 잘 될 것 같아요.
먹었어? 이쁜 그대로.
간을 뭐 좀 더 넣을까?
생선 줬어?
아니, 아니, 마지막에 넣어야지.
음.
근데,
지금 김치를 버무리는데 양념이 정말 맛있네요. 먹어봤는데 달짝지근하니 너무 배추가 달짝지근하니 역시 금배추라 그런지 맛있어요. 참 잘도 버무리네요. 올해 금배추라 그런지 유난히 배추도 맛있네. 달짝지근하니. 음, 이게 지금 사오십 포기인데 열 포기 겉절, 아, 아홉 포기 겉절이 하려고 남겨놨으니까 이게 한 사십 포기가 넘는 것 같아요. 맛있겠네요. 먹음직스럽고.
진짜 맛있게 먹어봐야겠네.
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자,
이것만 넣으면 될 것 같아.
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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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제 다 버무리면 겉절이를 해서 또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좀 이렇게 이만큼 나와.
김장을 오빠하고 남편이 그냥 뚝딱 다 해버렸어요. 이 상자는 언니네가 가져가려고 이렇게 한 사십 포기를 금방 해버렸네요. 김장 다 했습니다. 완성된 김장 통이에요. 이렇게 많아요. 남편하고 둘이 먹을 건데 김장이 너무 많네요.
그래?
네, 다 됐습니다.
이거 진짜 실어야 돼, 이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면 너 닦고.
어?
어.